다양한 기술들과 함께 좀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어, 편파보다는 약간 빠져들어서 지금 거의 씨름을 보고 있는데, 예.
예, 맞습니다. 예, 어느 순간부터 편파가 지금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.
그렇죠. 네.
아마 팔 강 뭐 이후로 이제 올라가면 또 이제 아마 네, 지금은 너무 많은 선수들과 너무 멋진 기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
그런 게 좀 가능해지겠지만, 네. 네. 즐겁게 한번 계속해서 해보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인격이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. <laughs>
중립이 되는 거죠. 자, 황장사님 텐션 어디 갔냐고 저희 지금 하루 종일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자, 저희도 지금 계속 연장전입니다. 네.
예, 저희도 이 텐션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박정우 일 대 영으로 앞서 있고요.
예, 현재 사백팔십여 분 정도 시청하고 계신데, 어, 좋아요 개수가 너무 되지 않아서 좀 텐션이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
보고 계신 분들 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.
같이, 네.
김원민 선수의 자세가 높아요. 박정우 선수보다.
경고를 받은 김훈민, 아, 박정우 들배지기 안다리.
안다리! 야, 저것이 또 박정우 장사의 필살기죠.
아,
또 들배지기에 이은 안다리 기술을 또 성공시키면서 이 회전에 진출했습니다.
네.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박정우 장사가 진출합니다.
이제 예선전 마지막 경기입니다. 지금 허선행 장사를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경기를 끝으로, 예, 이 경기를 끝으로 또 네, 한 바퀴 돌아야 합니다.
그렇죠? 아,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. 한 바퀴 돌아야죠. 네, 바로 이어집니다. 용인시청의 오준영, 부산갈매기의 정찬우 선수입니다.
네, 청사파 용인시청 씨름단의 오진영 선수입니다. 구십삼 년생.